네. 소식을 안 알린 지가 좀 돼가지고. 네. 소식을 안 알린, 뭐하냐는 얘기를 많이 들어서 오늘 집 가는 길에 브이앱 켰습니다. 네, 오늘 호피폴라 멤버들 만나고 왔어요. 만나고 곡 작업하고. 이제 머리 많이 길었죠? 머리 많이 길었어요, 진짜. 머리가 많이 길었습니다. 파킹맨 어서 와라. 아, <laughs> 파킹맨. 네, 오늘 저 사실 활동 끝나고 좀 쉬는 동안 다시 낮밤이 바뀌었거든요. 거의 한 아침에 자고 낮에 일어나는 걸로 바뀌었는데 오늘 아침부터 나와야 돼가지고 잠을 한 3시간, 4시간밖에 못 잤어요. 망했어, 망했어. 오늘 가서 좀 잘라고요, 집 가서. 눈이 피곤해 보여요. 네. 눈이 조금. 현상아, 입문용 기타 하나만 골라줘. 입문용 기타? 입문용 기타. 입문용 기타로는 또 리틀 마틴. 제가 쓰고 있는 리틀 마틴 LX, LX1 아니면 LX1E. 제 거 사세요. 이거 괜찮아.
나쁘지 않습니다. 이거. 줄은 엘릭서. 기타 줄은 엘릭서 포스포 브론즈로 갈아달라 하세요. 엘릭서 포스포 브론즈 011 아니면 012. 보드는 열심히 타고 있어요. 보드 타고 있는데 비가 와가지고 많이는 못 타요. 비가 와가지고 지금. 입문용으로 리틀 마틴 좀 세다. 아, 좀 센가? 그래? 그러면 그런가? 좀 센가? 가격대가 얼마나 되지? 아, 지금 저는 이거 리틀 마틴 저 하도 옛날에 중고로 사가지고 이거 매물이 또 어디서 막 구하기가 힘들어서. 아, 그렇구만. 비싸구나. 그러면은 고퍼우드도 괜찮아요. 고퍼우드도 나쁘지 않습니다. 다음에 염색도 하고 싶어요. 염색 이거 저 이제 머릿결이 상해서 못할 것 같아. 머리가 너무 상해가지고. 헥스? 헥스도 입문용으로 괜찮지 않나? 헥스는 저 안 써봤어요. 네, 헥스는 안 써봤어요. 염색했어요? 네, 염색했습니다. 요즘 많이 듣는 노래 있어요. 요즘 많이 듣는 노래? 요즘 많이 듣는 노래는 요즘 뭘 많이 들었지 내가? 그 노래. 엠마리랑 도자캣이랑 같이 한 노래 있거든요. To Be Young이라고. 네, To Be Young. 그 노래 한번 들어보세요. 되게 좋아요. 차에서 보면 멀미 안 나냐고? 멀미 저 피곤하면, 아니 뭐야, 안 피곤하면은 잘 안 하고 가끔 많이 피곤하면 좀 해요.
보드는 샵 가서 맞추는 게 좋을까요? 인터넷으로 알아보니 옵션이 많더라고요. 이제 다 따로따로 사실 거면은 샵 가는 게 편하죠. 근데 이제 그냥 컴플리트 만들어진 보드 사실 거면은 뭐 인터넷이든 상관없을 것 같아요. 입문용 보드는 모르겠어요. 그거 다 그 컴플리트 제품은 다 거기서 거기여가지고 좀 이 데크 넓은 거만 좀 사시면 될 것 같아요. 이 넓이, 그 데크 넓이, 이 그 뭐야, 그 8.25인가 뭐 그 정도 사시면 될 것 같은데. 현상 다음 주 시험인데 모르는 거 몇 번으로 찍을까? 4번. 4번으로 찍으세요. 저녁 먹었어요? 저녁 먹었어요. 방금 멤버들이랑 먹고 왔어요. 백반 먹었어. 백반. 제육볶음이랑. 그만 살고 싶은 인생 오빠로 버텨요. 왜 그만 살아? 왜 살아야지. 왜 그만 살아? Oh my god, 어디 가요? 저 이제 집 가는 중입니다. 현상님, 요즘에 현상병 걸려서 기타 배우고 있는데 현상님은 악보 어디서 다운받으세요? 저는 처음 이제 기타 배울 때는 유튜브로 봤어요. 유튜브로 악보 같은 건 아니었고, 악보는 사실 별 도움이 안 되는 것 같고, 유튜브에 어떻게 집어라 뭐 이런 거 이제 자세히 보면서 그대로 따라쳤던 것 같아요. 그것도 안, 여기 뭐야, 오늘 시험 끝났는데 푼 건 틀리고 찍은 건 다 맞았어요. 옛날에 그 방법 아세요? 육각연필 있잖아요. 육각연필. 육각연필을 그 한 면에다가 이 육면이니까 1, 2, 3, 4, 5 이렇게 해놓고 굴려. 나오는 걸로. 예? 그거 아세요? 이렇게? 동년배야? <laughs> 동년배. 아시는구만. 도로록 해서 2, 2번, 도로록 3번, 3번 이런 식으로.
적중률이요? 적중률은 아쉬운 수준이죠 이제. 형, 저 수학 10 몇 점인데 멋지다고 해주세요. 너 멋진 놈이야, 넌. 멋져. 최고야. 넌 최고야, 넌. 댓글, 이제 이름이 뭐였지? 아이고, 내려갔다. 진짜 너무 우울해서 너무 보고 싶었어. 너 왜 이렇게 우울해? 왜 이렇게 우울해? 우울해하지 마십시오. 우울해하지 마세요. 별안간 멋진 놈이래요. 오늘의 TMI는 모르겠네. 오늘의 TMI? 오늘의 TMI. 그냥 모르겠어요. 저 요즘 활동 끝나고 좀 쉬는 타임이었는데 아주 좋아요. 그냥 막 3시에 일어나고 이랬는데 최고. 최고, 최고. 아픈 데는 없지? 아픈 데 없어요. 아픈 데 없습니다. 뭐가 있을까? 현상 밤에 또 노래 부르는 브이앱 해주라. 좋은 것 같아. 그거 좋은 것 같아요. 저 또 아직도 한참 남았거든요. 부를 수 있는 노래가. 아직도 한참 남았어. 또 켜서 불러드릴게요. 맛이 있는 거 추천해주세요. 맛있는 거? 저 오늘 형들이랑 영서랑 백반 먹었는데 고등어구이랑 제육볶음 먹었거든요. 그런 거 드실래요? 고기만두 vs 김치만두. 고기만두. 네, 고기만두. 요즘도 피자 좋아해? 좋아하죠. 피자 좋아하죠.
오빠 먹방은 언제쯤 와요? 근데 나 다이어트 먹방이어가지고 보면은 다이어트 먹방이라 이거 먹방은 해도 되나 모르겠어. 파킹쿨 가사 중 파킹 한마디만 해주세요. 아이, 안 되죠. 육두문자는 안 됩니다. 네. 거기서만 할 수 있는 노래니까 할 수 있는 그런, 예, 육두문자. <laughs> 영소 5명 vs 5살 영소. 5살 영소. 네. 5명은 감당이 안 될 것 같아. 연희동 맛집 추천해줘, 현상. 어? 이거는 또 연희동 말고 좀 가시면 연남동에 톡톡 누들타이라는 데가 있어요. 톡톡 누들타이. 이건 저 지범이 형이 알려준 데인데 여기는 꼭 가보세요. 톡톡 누들타이. 연남동에. 이거 메모해놓으세요. 나중에 꼭 가보세요. 톡톡 누들타이. 깜짝 놀랐어, 갔다가. 거기 너무 유명해. 유명한 데죠? 아니, 맛있더라고. 아, 톡톡이 아니라 툭툭이에요? 아, 그래? 아, 툭툭이구나. 쏘리. 툭툭, 정정. 툭툭 누들타이. 톡톡이 아니구나. 오케이. <laughs> 아, 오케이. 아, 툭툭. 오케이. 뭐가 제일 맛있었어요, 거기서? 거기 항정살 구이 그것도 한번 시켜 먹어보시고, 갈비국수 그거 시켜 먹어보시고. 볼 찌르기 뭐죠? 아, 이거 그냥 간지러워서 찌른 거야. 간지러워서. <laughs> 현상이 육식파지. 육식파죠. 육식파죠. 네.
현상, 그럼 인생 맛집 어디예요? 인생 맛집은 모르겠고, 형 그때 저희 그 합정에 그 부대찌개집 이름이 뭐죠?
의정부 부대찌개.
의정부 부대찌개? 합정에 있는 의정부 부대찌개? 거기도 한번 가보세요. 거기 깜짝 놀랐어. 넷플릭스 봐요? 넷플릭스 보죠. 공차에서 무슨 메뉴 제일 좋아해? 저 공차는 많이 안 먹어봤어요. 이게 근데 저 갑자기 궁금한 게 생겼는데, 하품하면은 전 눈물이 진짜 또로록 떨어지려면 떨어지거든요. 근데 다른 팬분들도 그러세요? 전 하품하면 눈물이 이렇게 뚝 떨어져요. 팬분들도 그러십니까? 저도 그래요. 다 그러는구나. 아, 다 그러는구나. 아, 그래. 아, 원래 그래. 아. 아니, 진짜 난 눈물이 바로 그냥 으르륵 흘러. 아, 지금 거의 나 떨어질랑 말랑 지금. 어떨 때는 진짜 이렇게. 많이 피곤할 때. 그렇군요. 밥 먹었습니다. 밥 먹었어요. 울어줘, 오빠. <laughs> 왜 울어? 왜?
눈물 많은 편인가 현상. 저 눈물 많은 편이에요. 저 눈물 많은 편이에요, 진짜. 눈물 많습니다. 예. 요즘에는 좀 더 적어지긴 했는데 옛날엔 진짜 많았어요. 옛날에는 거의 영화 보러 가면은 저 혼자 막 오열하고 있고 뭐야? 막 이러면서 제 친구들이랑 가면은 맨날 그랬어요. 슈퍼밴드 기점으로 약간 눈물이 사라졌어. 사라진 건 아니지만 이제 울 일이. 제일 오열한 영화 추천. 아, 오열한 영화. 노트북? 아, 노트북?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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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주찬이랑 영화 봤을 때 둘 다 울었냐고? 그때 곡성 봤는데 운 게 아니라 집 가는 게 무서워가지고 네. Me Before You. 맞아. 그것도 보고 울었던 것 같아요. 하현상 겁쟁이래요. 겁쟁이는 아닙니다. 저는 겁쟁이는 아니에요. 겁쟁이는 아니고 무서운 걸 싫어하지만 겁쟁이는 아닙니다. 뭔 소린지 모르겠는데 아무튼 무서운 건 싫지만 겁쟁이는 아니다. 현상아 뒤에 뭐 있어. 이런 건 저 나주 거기 나주 갔다가 거기서 어떤 작가님이 뭔 얘기하다가 나왔는지 모르겠는데 뭐가 어떤 분이 너무, 너무 무서워요, 뭐가 무서워요 그랬는데, 아, 벌레 때문에 어떤 분이 벌레 너무 무서워요 그랬는데 이게 뭐가 무섭냐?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야. <laughs> 이러셨거든요. 사람이 제일 무서운 거야. 네, 여러분들 그런 현실적인 어떤, 네, 뼈가 있는 말이죠. 여러분들 사람 조심하세요. <laughs> 맛있는 거 준다면 따라가지 마시고. 네? 전 사실 사람보다 바퀴벌레가 더 무섭긴 해요. 아, 바퀴벌레 진짜. 맛있는 거 주는 사람 착한 사람입니까? 아, 그래? 맛있는 거 주면 따라가야지. 그런가? 하봉구 씨도 보고 싶어. 연상. 봉구 보고 싶으시구나. 봉구를 또 한번 언제 한번 봉구 브이앱을 한번 해야겠네. 근데 봉구는 정말 이렇게 캄한 친구여가지고 딱히 뭘 보여줘야 될지 모르겠네. 네, 봉구는 엄청 나른한 애예요. 아무것도 할 줄 모르고 앉아 정도 할 줄 알고 먹을 거 있으면 앉고 손 이런 건 절대 못합니다. 그러나 행복한 애예요. 네. 편하게 해주면 됐죠. 강아지 똑똑할 필요 있습니까? 아무것도 못해도 봉구는 행복한 애예요.
자기 편한 대로 마실 갔다가 오고 하고. 저 이제 다 도착을 한 것 같습니다. 도착을 해서 배터리도 없네. 배터리도 지금 없네. 아이고. 네. 또 조만간 노래하는 브이앱으로 돌아오도록 할게요. 네, 또 노래하는 브이앱으로. 네. 이제 몇 시야? 몇 시지? 8시. 늦은 저녁 드실 분들 드시고 재밌는 오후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. 네, 오늘도 수고하셨고요. 오늘도 고생하셨어요. 예. 안녕. 바이바이.